타고 가야? 아, 명칭 좋다. 수로왕릉. 문은 열려있네. 다행히. 아, 눈에 아르지랑이하고 머리카락이 떠다니는 때문에 안 보여, 안 보여. 미치겠다, 이거. 더한데. 자, 수로왕릉의 정문격이죠. 숭화문 일어났습니다. 옛날에 이거 유료도 했거든요. 지금은 뭐 무료로 들어가지만은 옛날에는 돈 주고 들어갔습니다. 우리 고등학교 다닐 때. 자, 하마비입니다. 여기서는 지과를 막론하고 다 말에서 내리시오 라는 뜻이죠. 여기 뭐 가락해관 해놓고 가락 김해시 종친회 해놨습니다. 가락 김해김씨, 김해허씨, 인천이씨는 다 같은 서기 구십이 년 구지봉에서 탄각하여 가락국을 세운 수로왕의 묘역으로서 납릉이라고도 불립니다. 예. 경내는 숭선전, 숭안전, 안향각, 신도비각. 예. 삼국유사 가락국기는 일백구십구 년 수로왕이 일백오십팔 세로 돌아가셨답니다. 예. 자, 여기 보면은 고등학교 다닐 때 생각납니다. 저기 연못에서 그 당시 돈 천 원 주고, 아, 걸고 내기를 했거든. 연못에 누가 들어가느냐. 결국 들어갔습니다. 누군가가. 예, 그 친구는 지금 고인이 되었습니다. 예, 아, 안타깝니다. 여기 보면 그 생각이 나네. 예, 가락루. 제법 넓습니다. 돌아보면은. 이렇게 비가 있고요. 시덕문인가요? 자, 숭모문. 아, 숭모제. 이렇게 제를 지내죠. 자, 비수꾼들입니다.
항상 이런 유적지에 올 때면은 동문으로 출입해 가지고 서문으로 게 나오는 게 예입니다. 예. 동문 입, 숭인문이고 뭐 저는 숭덕문이가 이러는가 봐. 서원층, 뭐 제기 같은 거를 보관하는 그런 장소죠. 숭안전, 전사층, 뭐 제수 음식 만들거나 보관하는 장소랍니다. 한 바퀴 쭉 거닐 수 있는 릉을 따라가지고 거닐 수 있는 곳. 숭안전, 팔십팔 년에 신축된 이 대, 삼 대, 사 대, 오 대, 육 대, 칠 대, 팔 대, 구 대 왕비의 위패가 봉인되죠. 여기도 뭐 풍계별로 앉나? 다 앉는 좌석이 아무나 앉는 게 아니고 아마 풍계가 있겠죠, 뭔가. 숭선전. 자, 숭선전. 허씨의 위패를 모시고 제향을 올리는 전각이랍니다. 안향각, 안향각과 숭선전. 김해 살면서 여기 안 나온 사람 있을까? 나는 다 왔다고 보는데 글쎄. <laughs> 수로왕릉의 하이라이트, 수로왕릉. 이미 도구로는 됐었죠. 문인석, 뭐 석인상.
성생대 대제할 적에 돼지를 올려놓는다 하네. 자, 이게 납릉이죠. 납릉. 수로왕릉은 납릉이라고 그러죠. 자, 수로왕릉과 허황후입니다. 영정이죠. 숭정각이죠. 가락루, 가락국, 중엽의 조각대다. 중엽. 그나 이천 년 다 돼가네. 신도비각. 저것은 출금이네요. 가락 영산강. 바로 이 연못이 고등학교 다닐 때 내기를 그렸던 곳입니다. 아이고 친구야, 더 살지. 왜 그렇게 빨리 갔노 이 사람아. 저 쪽으로 나가면 좋는데 저기는 문이 닫히니까 못 나가잖아. 아, 눈 때문에 미치겠는데 이거. 미치겠는데. 이거 잠수노 이를. 아마 이 지점에서 저리로 건너갔을 거야. 그러니까 천원 내기했다고. 아이고 친구야. 자, 김수로왕이 알에서 태어났다 그랬죠? 응? 여섯 알 육가야. 그래서 육가야 아닙니까? 수로왕이 제일 먼저라고. 참네.
이게 우리 고등학교 다닐 때는 구지봉 있습니다. 구지봉. 이 구지봉에서 이쪽으로 이전한 거야. 얼음이 제법 뜨겁게 얼었다, 야. 여기 보면 친구 생각난다. 아이고, 친구야. 이. 요 오른쪽에 있는 게 분성이고, 왼쪽에 있는 게 저 분성산이거든요. 천문대 있는 곳, 김해 천문대. 여기 역시 만장대 있는 곳입니다. 자, 수로왕릉 나왔습니다. 항상 오른쪽으로 들어가서 왼쪽으로 놔야 되지요.